창덕궁은 조선의 궁궐의 하나로 북악산 응봉자락에 자리하고 있다. 1405년 태종 때 조선의 양궐체제에 의거하여 법궁인 경복궁의 2궁으로 지어졌다. 주요 전각이 일직선상으로 배치되어 있는 경복궁에 비해 창덕궁은 응봉자락의 지형을 따라 건물을 배치하여 자연의 조화를 강조한 한국 건축의 전형적인 특성을 잘 보여주고 있다. 성종 때 지어진 창경궁과 함께 창경궁과 이웃하고 있어 두 개 궁궐을 합해서 동궐이라고 부르기도 했는데 동궐도라는 그림에 두 궁궐의 모습과 위치가 잘 나타나 있다. 1592년 임진왜란으로 모든 궁궐이 소실되자 광해군은 경복궁 대신 창덕궁을 재건하고 법궁으로 삼았다. 이로부터 흥선대원군에 의해 경복궁이 중건되기 전까지 약 270년간 조선의 법궁 역할을 하게 됨으로써 조선의 궁궐 중 가장 오랜 기간 동안 임금들이 머문 궁궐이 되었다. 또한 창덕궁의 왕실의 후원으로서의 탁월한 가치가 인정되어 1997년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록되는 데 큰 역할을 하였다. 봄에는 매화 등 만개한 봄꽃, 여름에는 짙은 초록의 녹음, 가을에는 울긋불긋한 단풍, 겨울에는 새하얀 눈으로 덮인 사계절 내내 아름다운 후원의 경치는 세계에서도 인정한 왕실의 후원으로 손색이 없어 국내의 탐방객들의 발길을 사로잡고 있다.